지난 대선 이후 우리가 종종 듣게 되는 뉴스가 있습니다. 지난 정부, 어, 이번 정부가 주 사 일제를 검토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였죠. 주 사 일제는 일주일에 사 일만 일하고, 어, 삼 일은 쉬게 되는, 어, 제도입니다. 법정 근로시간을 현행 주 사십 시간에서 삼십이 시간으로 단축하는 것을 목표로 두고 있죠. 어, 왜 이런 논의가 계속되고 있을까요? 한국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을 기준으로 연간 근로시간을 비교해보면 오이시디 평균 천칠백사십이 시간보다도 일 년에 무려 백삼십 시간이나 많은 노동시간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월 평균 열세 시간이나 오이시디 그 평균 시간보다도 더 많이 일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여전히 과로사와 돌연사, 이러한 죽음이 사십 대에도 많이 나타나고 대부분 과중한 업무 스트레스가 원인이 되는 심장마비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제는 시대가 변하고 또 사람들의 요구도 다양해졌습니다. 그리고 일과 삶의 균형에 대해서 가치관이 변화되었고 또 코로나십구 이후에 원격 근무를 경험하면서 사람들이 유연한 근무 방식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에이아이 시대가 오면서 인공지능과 자동화 그 기술로 인하여서 업무 효율이 더욱더 높아지고 또 생산성에 있어서 향상됨으로 어쩌면 가까운 시일 내에 이제 사 일 근무가 가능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실제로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과 같은 선진국에서는 이미 주 사 일제를 시행하고 있고 또 검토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직업 능률 역시 더 높아졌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가 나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로서는 더 열심히 일하고 더 많이 수고해야만이 복을 얻는다라고 생각하겠지만 어쩌면 잘 쉴 때 비로소 우리는 더 효과적으로 일할 수 있고 능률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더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람에게는 휴식이 꼭 필요합니다. 마가복음 육 장에서 예수님은 회당에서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셨고 또 병든 자들을 친히 안수하시면서 고치셨고 귀신 들린 자를 쫓고 또 기름을 바르며 낫게 하시는 그 일에 있어서 수고하셨음을 보게 됩니다. 아침 이른 시간부터 저녁 늦은 시간까지 또 이른 새벽부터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찾아오시는 모습, 오는 모습들을 볼 수 있는데요.
그만큼 예수님께서는 육체적으로 분주하고 또 피곤한 상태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육체적으로 분주함과 지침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시 정서적으로도 큰 아픔을 겪고 있었는데요. 사촌이자 광야에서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을 증언하였던 그 사람 누구였습니까? 세례 요한이 헤롯 왕에 의해서 참수형을 당함으로 인하여 자신의 형제가 죽는 그 아픔을 겪은 그 시간이 바로 마가복음 육 장 가운데 있는 것이죠. 인간적으로 깊은 애도와 마음의 참담한 심정이 예수님 안에 있으셨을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해서 잠시 쉬자라고 말씀하시는데요. 마가복음 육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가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으로 갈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를 타고 그 한적한 곳으로 이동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물가를 뛰어가면서까지도 예수님과 제자들을 따랐고 물 건너편까지 많은 사람들이 따라옴으로 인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쉼보다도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사 그들로 하여금 그 언덕에 앉게 하시며 말씀을 전하셨고 또 오병이어 기적을 베푸시면서 사람들에게 위로와 또 그 배고픔을 채워주셨음을 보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쉴 여유도 없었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이 오병이어 사건을 경험함으로 어땠겠습니까? 놀라운 경험이었던 것이죠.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 위대함을 그들이 감동하게 되었고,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 된다라면은 그들은 먹고 사는 문제에 전혀 어려움이 없을 거라는 그 생각 속에서 예수님을 왕으로 추대하며 예수님의 인기가 급상승하는 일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사람들의 인기를 원하시지 않았습니다. 인기보다도 더 중요한 일을 선택하시는데요. 그것이 바로 안식하시는 것, 쉼을 갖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배에 태워 강 건너편으로 보내셨고 홀로 산에 올라가 그 영혼의 쉼을 갖게 됩니다. 성공의 절정의 순간, 수많은 사람들이 우러러 보며 그를 높이는 그 순간에도 자신의 인기와 또 많은 사람들의 바램보다도 더 중요한 것, 우선해야 하는 것, 자신의 그 영혼의 쉼과 그 쉼을 통한 온전한 회복을 갖게 되었던 것이죠.
오병이어 기적, 기적 이후에 사람들의 마음도 그 예수님을 왕으로 추대할 뿐만 아니라 제자들의 마음은 또 어떻겠습니까? 제자들 역시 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가 예수님이신가라고 하는 그 생각 속에서 이제 예수님께서 이 로마를 몰아내고 이스라엘을 해방시키시는 가운데 예수님께서 왕이 되면 자신들 역시 어떻겠습니까? 모든 백성들이 굶주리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자신들 역시 높은 지위에 오를 것에 대하여 생각할 수 있었겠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렇듯 화려한 성공보다도 사람들의 그 인기를 뒤로하고 제자들로 하여금도 쉬라라고 말씀하시며 강 건너편으로, 바다 건너편으로 보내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쉼에 대하여, 안식에 대하여 그 가치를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예수님이 홀로 계시는 시간은 매우 가치 있는 시간인 것이죠. 홀로 쉼을 가지실 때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기도의 시간을 가지셨고 하나님과 깊이 교제함으로 온전한 회복, 그리고 더 놀라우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를 행하심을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칠 절에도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시니라고 말씀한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수고하고 애를 쓸 뿐만 아니라 잘 쉬시기도 하시는 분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어떠셨습니까? 하나님께서도 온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후에 일곱째 날에 쉬셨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안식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그런 면에서 창조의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사람에게 있어서는 안식일이 언제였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여섯째 날 만드셨고 바로 여섯째 날 사람이 창조되어진 후에 일곱째 날, 바로 사람에게 있어서 첫날 그 사람으로 하여금 안식하도록 하나님께서는 명하셨던 것이죠. 그런 만큼 사람은 창조된 후에 먼저 안식하는 일, 수고하고 애쓰는 일이 우선이 아니라 먼저 안식하는 일이 잘 되어야 그들이 복을 얻고 그 나머지 육 일 동안 더 복 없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사람의 창조 때부터 알게 하셨고 그것에 집중하게 하셨던 것이죠. 뿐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로 하여금 택하신 백성에 있어서 안식에 있어서 명령하셨는데요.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조금 길지만 제가 읽어볼 때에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며, 하나님께서는 사람으로 창조하고 첫날 쉬게 하신 것처럼 또 우리로 하여금 육 일을 일하게 하실 때 반드시 안식일, 우리로 하여금 일곱째 날 쉬게 하시면서 구별된 쉼이 그들에게 복이 되고 구별된 백성들에게 이 거룩한 주일 쉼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일하는 것보다도 더 복을 얻는 시간으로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주일의 쉼에 있어서 이 시간이 아까우십니까? 오히려 열심히 일하는 육 일의 그 복보다도 이 쉬는 안식하며 주님 앞에 서는 그날의 복이 더 놀랍고 축복된 시간인 줄 믿으시기 바라고 하나님 앞에 복을 얻는 안식을 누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안식의 의미, 그 안식은 복됨을 우리에게 주어진 줄을 안다라고 한다면 이 복됨이 얼마나 큰지 예수님께서 아셨기에 예수님께서는 잘 쉬시기에 힘쓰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그 쉼이 사람들에게 또한 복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잘 쉬심으로 복의 통로되어 사람들을 일으켜 세우시는데요. 우리가 잘 쉬는 것, 그것은 꼭 믿는 사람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적으로 사람이 쉴 때 더 능률이 높아진다라고 하는 것은 많은 연구를 통해서도 알 수 있는데요. 미국 볼티모어의 한 사업가가 회사원들을 분석했습니다. 휴가를 가지 않고 또 쉬는 시간조차 아끼며 일을 하는 사람, 그 사람들이 과연 생산성이 더 높았을까? 더 충성되어 보이지만 실제적으로는 그 사람들의 생산력이 훨씬 낮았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병가를 내는 일들이 잦아지게 되었고 또 후에는 퇴사하는 일이 높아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회사로서는 쉴 때 쉬고 일할 때 일하는 사람들이 더 유익하지, 쉬지 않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은 결과적으로 회사로 손실을 끼쳤다라고 하는 것을 연구 가운데 분석할 수 있더라, 있, 있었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런 면에서 일할 때 열심히 일하고 또 쉴 때 역시 최선을 다해 쉬는 사람이 우리 주변 사람에게도 또 내 직장에도 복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본다라고 한다면 사십오 절 말씀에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 역시 쉬게 하시려고 배를 태워 벳새다로 건너가게 하시는데요. 늦은 시간 배를 타고 밤새 그 갈릴리 동편에서 서편으로 이동할 때에 밤새 노를 저어 그 반대편으로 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이 유대의 갈릴리 바다, 그 바다는 갑작스러운 일기 변화들이 많이 있는 바다였는데요. 그 바다는 지중해 수면보다도 이백십 미터 정도 낮은 곳에 위치한 호수와 바다의 그 경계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바다를 둘러싼 그, 그 산들이 있었는데요. 그 바다를 둘러싸서 약 삼백 미터 정도, 해발 삼백 미터 정도 되는 산들이 그 바다를 둘러싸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그들은 그곳은 분지가 되었고 또 그 팔레스타인 지역의 그 고열로 산이 급히 뜨거워졌다가 또 지형에 있어서 금방 식어버리게 되는데요. 그 물은 여전히 뜨거울 때에 그 일교차로 인하여 오백 미터가 되는 그 사이에서 일교차가 일어남으로 인하여 갑작스러운 돌풍이 일어나고 큰 파도가 자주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 밤에 제자들이 그 바다를 건널 때 바로 돌풍이 일어난 것이죠. 바다를 건널 때 큰 풍랑이, 풍랑을 만나게 되는데요. 제자들이 힘을 다해 노를 저으며 자신들의 힘으로 그 바다를 건너가 보려고 애를 써봅니다. 사실 제자들은 대부분 어부 출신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방식과 또 노력으로 바다를 잘 건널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며 수고해 보지만 그 수고가 결코 그 바다를 통과할 만한 능력이 되지 않고 그 파도 앞에 초라하고 죽을 위기 가운데 놓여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 풍랑의 그 위기 가운데 어떤 일이 나타나게 됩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그 바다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게 되었고, 제자들은 유령인가 하며 크게 놀랐지만 예수님인 것을 알게 되었고, 예수님이 배에 올라타셨을 때 그 풍랑이 잔잔하게 되었음을 보게 됩니다.
아무리 수고하고 애를 써 본들 파도를 이길 수 없었지만 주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 모든 풍랑이 잠잠하게 되고 그들의 모든 수고와 애를 쓰는 것은 헛것이었고 죽을 위기 가운데 있었지만 주님 앞에 맡겨드리는 순간 바다는 잠잠하여졌고 그들에게 생명의 길이 열려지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쉼을 가지는 그 시간, 예수님께서는 실제적으로 인간의 모습으로 완전한 인간으로 오셨기에 피곤하고 지칠 때에 참 쉼과 위로와 힘을 얻는 것, 바로 하나님께로 나아가 쉼을 얻는 것이었으며, 그것을 우리에게 본으로 보여주시는 가운데 우리에게 참된 쉼, 참된 능력, 또 참된 길은 예수님께 있음을 나타내 보이시며 우리의 위로, 우리의 쉼, 우리의 도움이 예수님께 있음을 알고 우리가 쉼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찾아 또 우리의 마음의 모든 무거운 짐과 수고를 예수님 앞에 맡겨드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모든 것을 경험했던 예수님의 제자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찾기보다도 자신들의 수고와 애를 쓰는 일들, 또 예수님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였고, 또 예수님이 오심으로 인하여 잔잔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을 이해할 수 없었던 그 사건, 그 일에 있어서 이 성경은 제자들의 이런 모습을 어떻게 진단하고 있습니까? 오십이 절 말씀에 이는 그들이 떡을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로라. 아멘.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사건, 바로 남자만 오천 명을 먹이신, 그것도 남, 여성들과 아이들, 어른들까지 포함한다면 최소 만 오천에서 이천에 가까운 사람들을 그 순간 그 동산에서 다 먹이시고 열두 광주리가 남겨주시는 그 놀라운 이적을 본 그 사건, 바로 또한 예수님께서 천지 만물을 잠잠케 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깨닫는 그 일에 있어서 제자들이 깨닫지 못하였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인간적인 시선에서 놀랐을 뿐, 오늘 예수님이 바다를 잠잠케 할 때 비로소 그가 누구신가 하는 그 놀라움 속에서 예수님을 바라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천지 만물을 지으신 이요, 우리에게 생명과 능력이 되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며 우리의 주릴 때에 배고픔을 채워주시고 또 우리에게 소망이 없을 때 빛이 되어주시고 소망 되어주시고 능력 되시는 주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께로 피하여 쉼을 얻을 때에 주님의 놀라우신 그 이적이 또 그 쉼을 통하여서 능력이 나타나신 것 같이 우리가 수고하고 애쓴다라고 해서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또 나의 주께 나아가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며 주님께 안식할 때, 주님께로 쉼을 얻을 때 비로소 우리의 모든 문제가 복을 얻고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는 그 안식 속에 참된 축복의 길이, 승리의 길이 있는 줄 믿고 우리가 주님 앞으로 나아가 참된 쉼과 위로와 힘을 얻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렇듯 예수님의 쉼은 단순한 육체적인 쉼, 쉼이 아니었습니다. 육체적인 휴식이 아니라 산에 오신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와 친밀한 교제 시간이었고, 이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시간 속에서 영적인 쉼과 육체적인 한계를 벗어나서 하나님의 마음과 시선이 있는 곳을 예수님도 볼 수 있으셨고, 어려움과 고난 중에 있는 영혼들에게 찾아가 주셔서 새 힘이 되어 주신 것을 볼 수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이러한 쉼이 필요하고 이러한 놀라운 능력이 필요함을 믿으시기 바라고, 우리에게도 예수님이 가지셨던 그 안식, 그 쉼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는 영적인 참된 안식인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과의 친밀함 속에서, 그 교제 속에서 얻게 되고, 예배함 가운데, 기도함 가운데 온전한 회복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시고 쉬는 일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게 말씀하신 것처럼, 허락하신 것처럼 육체적인 휴식을 우리가 가짐으로 인하여 정서적인 재충전, 육체적인 재충전이 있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휴식을 통하여 회복되어져서 많은 주의 백성들을 돌보시고 힘을 얻게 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가 참된 안식을 얻을 때 비로소 우리의 이웃을 돌아볼 수 있고, 또 우리가 힘을 얻을 때 비로소 절망과 낙심 중에 있는 영혼들을 일으켜 세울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행하게 하시려고 안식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고, 또 유대인들에게 칠 년에 일 년을 쉬게 하시며, 또 칠 년의 텀이 일곱 번 돌며 희년에 또 쉬게 하시며, 이 회복과 또 그것을 통하여 문 영혼들을 일으켜 세우는 일들, 자유케 하는 일들을 일으켜 세우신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 절과 십 절 말씀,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 안식년을 통하여서 어떻게 합니까? 땅을 쉬게 하며 그 땅에서 거저 자라나는 것을 이웃들로 하여금 들어와 그 땅에서 얻는 소출을 누릴 수 있도록 나는 그곳에서 거두어들이지 않고 또 들짐승들이 와서 따먹고 쉼을 얻을 수 있도록, 회복할 수 있도록 그 땅을 쉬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또 칠 년에 일곱 번 반복하며 희년이 되었을 땐 어떻게 됩니까? 바로 자신들에게 있는 노예들조차 온전히 자유케 하고 또 자신들이 소유한 그 땅에 있어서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거나 또 다른 사람에게 돈 주고 샀다 할지라도 희년이 되면 그 땅을 원주인에게 돌려보내는 일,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쉼의 의미로서 주신 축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내가 회복을 누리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이의 회복을 위해서 우리가 나눔을 갖는 것, 또 우리에게 복을 주신 그 복으로 그들을 축복하고 자유케 하는 일들이 우리의 쉼을 통해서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쉼, 안식, 그것이 얼마나 가치 있고 복이 되며 또 우리 주변에도 복의 통로로 세우신 복의 우리에게 주신 쉼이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가운데 우리는 이 쉼의 시간을 꼭 가질 수 있기를 원하고, 우리의 지친 몸, 우리의 지친 영혼, 우리에게 쌓여있는 모든 스트레스와 피로를 풀 수 있고 에너지와 비전을 재충전할 수 있는 그러한 복된 시간을 가질 수 있으며, 또 우리의 일상에 지쳐있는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짐으로 인하여서 다른 이들을 회복시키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은 밤새 노를 저으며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에 있어서 노력하면 된다라고 생각했지만 그들은 죽음의 위기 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 수고와 애쓰는 것을 주님께 맡겨드릴 때 비로소 안식할 수 있고 평화를 누릴 수 있었고 또 복의 통로로 제자들로 바로 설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에게 있는 분주함, 그것은 우리의 영성과 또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복의 통로됨을 빼앗는 분주함 시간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목회자도 영적으로, 지적으로, 육적으로 쉼이 필요하고 또 우리에게 주는 그 쉼을 통해서 깊은 영성과 또 우리의 사역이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뜻과 비전이 우리를 통하여서 더욱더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는 길이 될 수 있는, 그렇게 우리가 또한 잘 쉴 수 있는 복의 통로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이때 우리가 정부가 주 사 일제를 논하는 이 시대에 우리가 먼저 주님께서 쉼의 의미가 어떤 것인지 더 깊이 생각하는 가운데 우리가 쉼의 의미를 찾고 또 저와 여러분 복의 통로 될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하고, 이 쉼 가운데 주님께서 안심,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라고 하는 그 음성을 들음으로 인하여 새 힘을 얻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